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에서 사, 오 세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유아부 안혜민 전도사입니다. 오늘 가정에서 함께 나눌 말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나눌 예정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말씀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에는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처럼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흥분하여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대, 예수님이 오신대 하고 말이죠. 왜냐하면 벌써부터 예수님께서 이미 일으키신 수많은 기적에 대한 소문과 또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소식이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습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와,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었고 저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확신하고 찬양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어린 나귀를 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예루살렘으로 올 것이라고 약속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길에 옷을 펴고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묵상하며 어떤 나눔을 하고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지 두 가지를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먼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둘째는 사람들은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왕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예수님에게 무엇을 바라고 기대하는지 한번 나누어 봅시다. 나눔을 진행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나누실 때에는 자녀들의 자유로운 대답을 긍정적으로 수용해 주시되 제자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세상의 왕처럼 활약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그 포인트를 짚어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을 나눌 때에는 호산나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로서 구원하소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에게 무언가로부터 구원해 주기를 바라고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바랬던 구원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처럼 당시 로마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하고 강하고 부유한 나라로 만들어주시기를 바랬다는 것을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나눔이 진행되었다면 이제 가족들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또 진실하게 고백하고 같이 기도함으로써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바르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합시다. 그리고 기도하신 뒤에 가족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돌아가면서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지금의 나는 예수님께 무엇을 바라고 기대하고 있나요? 가족들이 돌아가며 진실하게 나눈 다음 부모님께서 과연 하나님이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또 가족 전체에게 바라시는 모습이 무엇일지 간단히 정리해 주신 뒤에 마무리 기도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뉴젠의 부모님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번 주일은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종려 주일이면서 동시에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심으로써 말씀을 성취하시고 또 평화의 왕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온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십자가 은혜를 묵상할 때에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제 미취학 자녀들과 말씀을 나누기 위해 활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취학 아이들과 활동을 할 때에는 딱 두 가지의 포인트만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오셨다는 것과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내용을 간단하게 짚어주신 다음에 함께할 활동은 바로 종려나무 마라카스 만들기입니다. 와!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집에 이런 페트병이나 어, 병 같은 것들이 있죠. 무엇이든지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빈 페트병을 깨끗하게 씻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네, 그러면 이 안에다가 이제 쌀을 넣어도 되고 모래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 콩, 콩을 넣어도 되고, 네, 무엇이든지 흔들어서 소리가 나는 것을 넣어서 만들면 됩니다. 그럼 먼저 뚜껑을 닫고 저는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ip사귀를 그려서 종려나무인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림을 잘 그리진 못하지만, 그런 다음에 집에 이런 스티커 많이 있으시죠? 이거를 또 붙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원하는 만큼 붙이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붙였다면 이제 뚜껑을 열어서 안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저는 다섯 개만 넣어 볼게요. 조금 넣었지만 집에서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만들었다면 이제 찬양에 맞춰서 흔들면서 같이 찬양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찬양이 좋을까요? 우리 호산나라는 찬양이 있죠. 엄마 아빠도 잘 아시는 찬양일 수 있는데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이렇게 찬양에 맞춰서 흔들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찬양하기 전에 혹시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나누고 싶다면 올려드린 영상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재미있는 구연동화처럼 재미있게 만들어 놓은 어, 말씀 영상을 한번 보고 나서 이 활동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은혜 넘치는 가정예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